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림으로 읽는 인문학입니다. 찬 기운이 연기처럼 피어오르는 얼음 덩어리를 물에 젖은 행주에 싸 썩썩 소리를 내면서 눈발 같은 얼음이 흩어져 날리는 것. 눈이 부시게 하얀 얼음 위에 유리알같이 맑게 붉은 딸기물이 국물을 지을 것처럼 젖어 있다. 이 글은 1929년에 발간된 잡지 별공곤 제22호에 실린 글인데요. 철제 빙삭기로 갈아내는 빙수의 모습을 생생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듣기만 해도 오늘날의 빙수가 그려지지 않나요? 저는 팥빙수와 망고빙수가 최애인데요. <laughs> 여러분, 빙수는 언제부터 먹을 수 있었을까요? 오늘 하루잇문학에서는 빙수의 시작, 얼음의 근대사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빙수를 만들려면 얼음이 필수죠. 지금이야 집에 있는 냉장고의 냉동실을 사용하면 되지만 1910년대만 해도 불가능했던 일이었습니다. 조선시대, 서울을 비롯해 고위직 관리가 머무는 고을의 도읍에는 석빙고라는 얼음 저장시설을 갖추고 있었어요. 석빙고는 지하에 구성되어 있었는데요. 겨울에 얼음을 채취해 저장해뒀다가 여름철에 사용했습니다. 왕실에서 얼음을 저장해둔 창고의 이름은 동빙고와 서빙고였는데요. 서울 용산구에 있는 동빙고동, 서빙고동을 아시나요? 그곳이 바로 동빙고와 서빙고의 자리였습니다. 동빙고 얼음은 왕실의 제사에 올리는 음식을 차갑게 하는 데 쓰였어요. 서빙고의 얼음은 왕실의 구성원과 활인서의 병자에게 제공되었죠. 하지만 기술이 그렇게 발달되지 않았기 때문에 두 빙고에 저장된 얼음은 음력 6월쯤이면 대부분 녹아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식민지 시기였던 1913년 4월 한반도에 근대적인 제빙 공장이 들어섰습니다. 한겨울에 한강에서 얼음을 캐내고 소량의 암모니아로 녹지 않게 하는 천연빙을 만드는 곳이 당시의 제빙 공장이었는데요. 1910년대 중후반 천연빙 주식회사가 바로 그곳입니다. 그리고 천연빙에 이어 1920년대 중반 인공으로 만든 인조빙이 등장했습니다. 인조빙은 압축한 액체 암모니아에 증발열을 이용하여 만든 얼음인데요. 그 여파로 한여름에도 얼음을 쉽게 구할 수 있게 되자 식민지기 서울을 비롯한 대도시에는 빙수점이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그 당시 어린이날 제정에 영향을 끼쳤던 방정환도 빙수를 즐겨 드셨다고 하네요.
빙수 다음으로 얼음이 제공해준 새로운 식품은 아이스크림이었어요. 1920년대 한여름 서울에는 아이스크림을 판매하는 사람을 공원이나 한강이 바라보이는 곳에서 쉽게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미국인 낸시 존슨이 1843년 9월 9일 미국 정부로부터 특허를 얻은 인공냉동고라는 기계를 사용해서 즉석에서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주었다고 해요. 아이스크림을 처음 맛본 사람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당시 한 사람은 혀끝에 녹아 혀끝을 녹이는 맛이 애인의 키스도 비할 바 못 된다며 너스레를 피웠다고 하네요. 그만큼 시원하고 달콤했나 봅니다. 오늘 하루 인문학에서는 얼음 기술의 변화부터 달콤한 빙수와 아이스크림의 출현까지 얼음의 근대사에 대해 이야기해보았습니다. 더운 여름 시원한 빙수와 함께 얼음의 근대사에 대해 상상해보는 건 어떨까요? 더 건강한 하루를 이어주는 인문학, 하루 인문학이었습니다. 얼음에 대한 더 많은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교보생명 앱에서 하루 인문학을 만나보세요.